팔 비트입니다. 체급 자체는 엄청 높은데 이동 속도가 매우 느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어려워해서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세팅부터 보겠습니다. 스타파워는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 스타파워의 고점 자체는 첫 번째 스타파워 부스터 증폭이 더 높습니다. 하지만 많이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두 번째 스타파워 오버클럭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데미지 고점이 낮음에도 이속 스타파워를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는 여러분들이 최상위 프로게이머처럼 완벽한 동선을 짜지 않는 한 여러분들의 팀원이 저지르는 기행을 커버할 수 없을 겁니다. 그렇기에 저도 실전 영상에서 이스파 사용합니다. 가젯의 경우 첫 번째 가젯 치트키 사용합니다. 두 번째 가젯 추가 코인은 하이스트에서 사용합니다. 기어의 경우 초보자는 이속 시야 세팅 사용합니다. 숙련자의 경우 부시맵에서 시야 재장전을 가장 기본으로 사용합니다. 팔 비트의 약점이 이속은 맞지만 재장전 기어와 시야 기어의 이점이 훨씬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오픈맵에서는 재생 재장전 세팅을 가장 기본으로 사용합니다. 이렇게 세팅하는 이유는 운영법을 이해하시면 알 수 있습니다. 골드가 부족한 분들은 이스파, 일 가젯, 재장전 기어까지는 필수인데 부시맵에서 팔 비트를 사용하는지 아니면 오픈맵에서 팔 비트를 사용하는지에 따라 시야기어 혹은 재생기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팔 비트와 어울리는 brawler는 뭐가 있을까요? 가장 유명한 조합은 스튜 팔 비트 조합이 있습니다. 스튜의 일 가젯으로 이동속도를 빠르게 해 팔 비트 궁극기 체험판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이동속도를 증가시켜주는 맥스도 좋고요. 하이스트에서는 팔 비트와 함께 궁극기를 사용하며 금고에 폭딜을 해서 녹여주는 게 좋은데 보통 콜트나 콜레트랑 같이 사용하면 좋습니다. 콜레트의 경우 팔 비트와 사용하는 시너지도 있지만 팔 비트를 대처하기 좋은 brawler라서 같이 쓰면 상대 입장에서 팔 비트 잡기가 어려워집니다. 카운터는 역시 방금 설명했던 콜레트가 제일 대표적입니다. 그냥 맞으면서 들어온 다음에 이가젯 오토 에임 갈기면 팔 비트가 못 이깁니다. 그 다음 카운터로는 비랑 파이퍼가 일반적인 카운터입니다. 길게 싸울수록 비랑 파이퍼를 이기기 어려워집니다. 이렇게 기초를 알아봤고 팔 비트의 핵심과 운영을 알아볼 차례인데 방금 전 카운터 설명에서 말했듯 길게 싸울수록 이라는 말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팔 비트 카운터로 벨을 이야기합니다. 물론 벨이 무빙에 집중하며 팔 비트 공격을 피하고 벨 궁극기를 오토 에임으로 맞추기만 해도 편해지는 구도는 맞습니다. 하지만 팔 비트의 사용 방법을 안다면 말이 달라집니다. 팔 비트의 체급을 생각하면 길게 싸우면서 상대를 압박해야 할 것 같지만 의외로 세 탄창 있을 때만 맞딜하고 ammo 없으면 숨는 꽤나 졸렬한 운영 방식을 가진 brawler입니다. 이게 팔 비트의 핵심입니다. 순간적인 체급 차이로 미드 차이를 내는 brawler지 상대가 먼저 들어오는 경우가 아니면 애초에 길게 싸우는 brawler가 아닙니다. ammo를 다 쓰게 된다면 아주 느린 샌드백에 불과하기 때문에 빠르게 때리고 준비하고를 반복하는 brawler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패턴을 더 빠르게 사용해줄 수 있는 재생기어를 사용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재생기어와 보호막기어의 차이를 모르더라고요. 체력이 높으면 재생기어 아니냐 라고 하는데 재생기어는 조금씩 반복해서 라인을 밀 때 사용하고요. 보호막기어는 뒤가 없을 때 사용합니다. 대표적으로 데릴은 ammo를 다 쓰고 죽는 brawler라서 보호막기어가 훨씬 더 좋고요. 팔 비트는 계속 생존해주면서 체력 회복하고 계속 때리는 brawler라 재생기어 value가 더 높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게 되면 궁극기가 찰 겁니다. 궁극기를 설치하면 이동속도 빨라지면서 상대의 공격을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지속 싸움 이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솔킬을 따거나 라인을 밀게 되면 나머지 라인 도와주고 라인 잠그시면 됩니다. 일 스파 팔 비트의 경우 기존 궁극기가 없는 팔 비트와 운영법이 거의 같지만 대신 상대를 한 대만 맞춰도 빈사 상태가 되거나 죽게 되니 한 대 맞춘 다음 라인 밀고 잠그시면 됩니다. 그리고 팔 비트 하실 때 이동 속도가 느리다 보니까 다른 미드처럼 안하고 자기 미드만 집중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팔 비트도 다른 라인 지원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대신 다른 brawler들처럼 붙어주며 지원은 좀 어렵고 시작할 때 설계해주거나 사거리 이용해서 좀 때려주는 정도로 엄청 적극적으로 라인 지원해줄 필요는 없지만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이 정도만 아시면 운영하는 거에 있어서 문제는 없고요. 궁극기 설치하는 거랑 가젯, 하이퍼차지 활용하는 정도만 알면 되겠습니다. 우선 궁극기는 뒤에 깔거나 앞에 깔거나인데 많은 사람들이 팔 비트 궁극기를 뒤에 깔아서 이동 속도만 사용하려고 합니다. 물론 그렇게 써야 하는 상황이 있지만 그렇게만 쓰는 건 아닙니다. 반반구도가 계속 유지돼서 오래 싸워야 하는 상황이거나 조금씩 이득 보는 상황이면 뒤에 궁극기 깔고 안정적으로 하는 게 맞는데 콜레트 하이퍼차지에 연계하거나 밀리는 상황에서 또는 다음 궁극기 빨리 돌릴 수 있을 때는 역으로 앞에 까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심지어 그냥 탱킹하라고 저 멀리 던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궁극기는 이 정도고 가젯은 별거 없습니다. 이 가젯은 금고에 쓰고 일 가젯은 상대 핵심 스킬이나 킬각까지 소위 말하는 빨아들인 뒤에 사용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일 가젯 사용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대충 팔 비트 사거리 조금 더 되는 것 같습니다. 하이퍼차지 사용법도 있는데 팔 비트의 경우 하이퍼차지 궁극기 value가 큰 편은 아니지만 순간적으로 이속과 데미지 상승은 엄청난 메리트죠. 보통 하이퍼차지 켜서 라인 밀고 밀면서 하이퍼차지 궁극기가 찼다면 제시 궁극기 깔듯이 좀 앞에 깔아서 라인 빠르게 잠그는 용도로 자주 사용합니다. 팔 비트라는 brawler가 워낙 단순해서 그런지 설명할 게 없어요. 바로 실전 가보겠습니다. 첫 판입니다. 샌디 라인 밀어주려고 했는데 왜 둘 다 왼쪽에 있죠? 메그부터 때려줍니다. 현재 수직으로 라인이 형성되어 있으니 궁극기 오른쪽에 깔아줍니다. 서지 있으니까 가제 써주고요. 네, 모티스님 들어가십시오. 다음 판입니다. 이번에도 샌디 라인부터 밀어줍니다.
고양이 살려두면 크니까 그냥 죽입니다. 궁극기는 샌디도 활용하게 오른쪽에 깔아줍니다. 버스터도 도와주고요. 레온이 궁을 썼습니다. 가젯으로 쌈뽕하게 반응해주고요. 샌디야 도와줘! 브롤볼로 넘어왔습니다. 레온 가젯이 있으니 지속 싸움하기 괜찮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보호막 기어로 바꿔줬습니다. 이건 뭐 다 맞아주니까 빠질 필요도 없겠네요. 궁 깔아주고요. 팽 콤보는 궁평 가제평이니까 가제 타이밍까지 빨아주고 빠져줍니다. 다음 판 모티스 들어오기 전까지 피탐해주면서 ammo 채우고요. 스튜 다 맞아도 안 죽죠? 그냥 왼쪽 밀겠습니다. 체력 천백구십인데 이 사람은 왜 서커스를 하고 있죠? 저 사람은 또 왜 골을 저렇게 넣는 거죠? 팔 비트 궁 깔아주고요. 모티스 상대로 가젯. 오, 스튜 뭐야. 하이퍼차지로 이속 늘려주고요. 그냥 앞궁 깔아서 데미지 넣습니다.